백만장자가 된 사람들의 한결같은 공통점은 자기 관리가 뛰어나다. 엄청난 열정을 갖고 일을 한 것도 아니고 앞만 보고 전진한 결과란다. 끊임없이 자신이 해야 할 일을 한다. 주변 상황에 대해 관찰하고 자신의 상황에 대해 질문하며 자신을 관리했다. 나는 열정적으로 일을 한 적이 없다. 그래도 며칠 밤을 새며 일을 한 적은 있었다. 졸업 작품치를 위해서 며칠 동안 집에 들어가지도 않고 밤을 샜다. 대단한 작품을 만드느라고 그런 것이 아니라 실력이 부족해 작품을 지키고 마무리할 사람이 나뿐이 없었기 때문이었다. 열정을 갖고 한 것이 아니라 당연히 해야 할 일이라 했다. 지금까지 내가 한 일들의 대부분이 내가 열정을 갖고 목표를 달성하게 했다는 느낌보다는 당연히 해야 할 일이라서 했다. 열정을 강조하고 열정적으로 삶을 살고 죽을 만큼 열심히 일하라고 동역하며 구호를 외친다. 사회에서 유명하고 성공한 사람들이 그렇게 이야기하는 말에 사실 주눅든 적이 많다. 단 한 번도 난 그렇게 열정을 갖고 살아본 적이 없었기 때문이다. 다만 자기 관리는 철저한 듯하다. 자신을 위해 해야 할 것은 타협하지 않고 시간이 걸려도 꼭 했다. 이런 자기관리가 성공한 사람들의 첫 번째 덕목이다. 많은 백만장자들이 성공 비결로 설문조사에서 일 등으로 꼽은 항목이 바로 자기관리이다. 다른 부분은 바로 용기였다. 편하게 월급 받고 생활하지 않고 생활비마저도 걱정해야 하는 어려움을 경험하면서도 창업해서 끝내 성공한 용기, 남들이 주저하고 감히 들어가지 못하는 순간에도 과감히 투자할 수 있는 용기, 이런 용기들은 결코 무모한 객기나 투기가 아니라 자신에 대해 끊임없이 관리하면서 얻은 경험을 통해 획득한 용기가 아닌가 한다. 많은 사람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것이 바로 자기관리가 아닌가 한다. 솔직히 이게 제일 힘들다. 누가 시키지 않아도 해야 할 것을 알아서 한다. 주는 것만 마지못해 하는 것에 익숙한 사람들에게 결코 쉽지 않은 일이다. 자신이 시간을 관리하는 것만큼 어려운 일이 없다. 잠시만 나태해져도 망가지는 것이 바로 자신이 시간을 스스로 관리하는 것이다. 많은 부모들이 공부를 잘해서 좋은 대학을 들어가라고 이야기한다. 한국만이 아니라 미국에서도 동일한 듯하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바로 아이들을 죽이는 말이다. 그나마 미국은 우리나라보다 더 창의적인 교육을 한다고 하지만 그들이나 우리나 똑같다. 획일적이고 기계화된 사람을 만드는 과정이 바로 좋은 대학을 나와 일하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우리 주위에 성공한 많은 사람들이 대학을 졸업한 사람보다 고졸이 많다. 대학도 좋은 대학이 아니라 그저 그런 대학을 나온 사람들이 좋은 대학을 나온 사람들을 직원으로 쓰고 있다는 아이러니한 사실이다. 이 부분은 미국도 마찬가지로 나오는데 이러한 사실은 사실 우리 윗세대들의 환경에 기인한 것으로 보인다. 그들에게 대학 졸업은 사치에 가까운 일이었으니 말이다. 이제는 점점 한국도 대학을 졸업했다는 사실은 그다지 대단한 것이 못된다. 공부 열심히 해서 좋은 대학 나오라고 하는 것은 예전이나 지금이나 같다. 과거와 달리 지금은 원한다면 대학은 갈 수 있는 곳으로 변경되었다. 좋은 대학을 나와 좋은 직장에서 월급을 받으며 생활하는 시스템적인 인간이 좋은 대학을 나오지 못한 사장의 직원이 되는 상황이 계속 유효할지 궁금하다. 이십 년 뒤면 우리 윗세대와는 조금 다른 환경이 펼쳐지지 않을까 궁금하지만 여전히 지금까지와는 별 차이가 없을 것으로 보인다. 예전에는 고졸 출신이 대학 출신들을 직원으로 두었다면 이제는 그저 그런 대학을 나온 사람들이 좋은 대학을 나온 사람을 직원으로 쓴다는 차이가 있지 않을까 예측한다. 좋은 대학을 나오지 못해서 역설적으로 자신에 대해 정확히 평가한다. 대단한 사람이 아니라는 자각과 함께 더 이상 물러날 곳이 없다는 걸 깨닫는다. 지극히 평범한 인물이라 인정하고 용기를 갖고 도전한다. 물론 좋은 대학을 나와 크게 성공하는 사람들은 과거에도 지금도 미래에도 많겠지만 전체로 놓고 볼 때 통계적으로 분명히 변하지 않을 것이라 본다. 백만장자들의 부모는 한결같이 좋은 대학을 나오지 않았다고 책망하지 않았고 자신 자체를 그대로 인정해 주었다고 한다. 좋은 대학을 가지 못했다고 인생 낙오자로 치부하지 않았고 굳이 좋은 대학을 가라고 압력을 놓지 않았다. 물론 이왕이면 다홍시 말하고 좋은 대학을 나오는 것은 개인적으로도 가족으로도 멋진 일이다. 부모의 욕망이 자녀를 망치는 결과인 경우도 많다. 난 그렇게 생각한다. 자신도 하지 못한 일을 자식들은 당연히 할 것이다 에 여기는 것이 더 이상한 행동이 아닌가. 멋있는 직업이 아니라 남들로부터 관심받지 못하는 직업에서 최선을 다한 노력으로 부자가 된다. 진짜 부자들은 직업에 귀천이 없다는 걸 몸소 실천한다. 한국에서 서민갑부에 나오는 부자들을 보면 동일하다. 백만장자들의 여덟 가지 성공요인. 일. 성실하라, 진실되라, 열정을 가져라. 이것은 우리의 경제를 유지시켰고 앞으로도 유지시켜줄 중요한 성공요인이다. 이 학교 성적이 경제적 성공의 장애가 되도록 만들지 말라. 삼. 금전적 모험을 감수할 용기를 가져라. 그리고 실패를 극복할 수 있는 법을 배워라. 사. 독창적이면서도 이윤이 많이 날 수 있는 일을 선택하라. 그리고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하라. 오. 배우자를 신중하게 선택하라. 실제 경제적으로 성공한 사람은 성공과 조화를 이룰 수 있는 성격을 지닌 사람과 결혼했다. 육. 경제적으로 생산적인 가계를 꾸려나가라. 많은 백만장자들은 새 것을 사기보다 쓰던 것을 고쳐서 쓴다. 칠. 집을 고를 때는 백만장자들의 예를 따르라. 그들처럼 따져보고 발로 찾아다니고 적극적으로 협상하라. 팔. 균형 있는 생활 방식을 택하라. 많은 백만장자들은 돈 안 드는 활동을 한다. 가족이나 친구와 즐기는 데는 돈이 많이 들지 않는다.